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정혜민이고 제 스폰서 사장님은 진현영, 이성학 사장님이십니다. 오늘 너무 떨리는데 오신 거 후회하지 않게 열심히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저희가 파마넥스 클래스 할 때 소비자들한테 그대로 푸는 거 바로 그대로 전달해 드릴 거거든요. 시작. 이게 잘 안 되네요. 네, 그 전에 제 얘기를 잠시 해드리면 저는 소개해 주신 것처럼 병원에서 17년 동안 근무하던 수술실 간호사였습니다. 제가 그 수술실 업무 중에 맡았던 것 중에 그 마취 환자 평가라고 하는 걸 해요. 근데 제가 되게 오랫동안 한 직업을 하면서 느낀 게 굉장히 많지만 오늘은 건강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마취 환자 평가라고 하는 걸 하면 우리 수술실 가면 다 동의서 쓰고 수술하러 들어가시잖아요. 근데 특별한 스페셜 동의서라고 하는 걸 받아요. 그게 뭐냐고 하면 환자 나이가 많거나 아니면 기저질환이 굉장히 많아서 수술이나 마취가 좀 힘들겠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에서 우리가 좀 해주기가 좀 그런데 환자나 보호자들이 동의를 하면 우리가 수술을 해줄게 하는 그 스페셜 동의서라고 하는 걸 받는데, 그게 거의 보통 제가 신규 간호사 때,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7년 전에는 한 65세 이상이 되고 좀 많이 아프신 분들은 다 받았어요. 근데 제가 퇴사할 무렵에는 한 80세가 돼도 환자분이 건강하시면 받지 않는 추세로 갔단 말이에요. 제가 그거를 보면서 진짜 뭘 느꼈냐면 진짜 건강관리를 사람들이 잘하고 있구나. 건강의 수명이 늘어나는 게 맞구나. 그리고 그 병원의 의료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했구나 했던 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걸 하면서 제가 어느 날 나이표를 딱 보게 되는데 제가 올해 40이거든요. 근데 <laughs> 60까지 내가 몇 살까지 일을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했더니 난 진짜 60까지 일하고 싶은 생각이 진짜 1도 없는데, 근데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내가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하면 내가 좀 잘리지 않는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하나랑 그리고 노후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거 두 개를 깨달았던 것 같아요. 나는 진짜 100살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병원에 있어 보니까. 그래서 저는 건강기능식품 같은 거를 사실은 믿진 않았어요. 사실 파마넥스라고 하는 제품도 저한테는 어떤 거였냐면 그냥 뉴스킨에서 만든 건강기능식품이었어요. 크게 와닿은 적도 없었고, 그냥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면 우리가 건강기능식품 정도는 안고 가야 되니까 저는 그 정도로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강의를 듣다 보니까 디비전 마케팅이라고 하는 걸 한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던킨 하면은 딱 뭐가 떠오르세요? 그죠? 아이스크림 하면?
그죠? 이런 거 딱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런 게 전부 하나의 모회사에서 출발한다. 이게 바로 디비전 마케팅이다 라고 하는 걸 알았고, 이 이유가 뭐냐고 하면 내가 던킨에 가서 되게 불쾌한 경험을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스크림 난 그래서 배스킨라빈스 안 가겠어, 이런 생각하시는 분 사실 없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 안정성과 전문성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도너츠 하면 왠지 거기 가면 잘 모르겠지만 던킨 가면 좀 종류도 많고 맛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이런 전문적인 느낌과, 내가 이 다른 브랜드에서 기분이 나빠도 아니면 뭔가 타격을 받아도 다른 브랜드는 뭐 그냥 살아남기 위한 그런 안전성 때문이라고 하는 걸 알았고, 뉴스킨도 마찬가지로 저는 그냥 화장품 회사라고만 생각했던 뉴스킨도 뉴스킨 엔터프라이즈에서 디비전 마케팅을 하고 있다. 하나는 스킨케어를 책임지는 뉴스킨, 건강을 책임지는 파마넥스, 생활을 책임지는 비플래닛, 그리고 너리시 더 칠드런, 기부파티, 이렇게 4개 디비전 마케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그냥, 왜냐하면 수간호사로 있으면 전화 되게 많이 받아요. 무슨 대학이랑 제휴 맺은 뭘 발명을 했는데 병원에 조금 기회를 주시면 제가 밥도 사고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조금 인식이 그랬다가 다시 달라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전문적인 브랜드 맞네 라고 생각을 했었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여쭤볼게요. 아프시면 어디 가시죠? 병원을 가시죠. 병원 가면 뭐를 처방받나요? 약을 처방받습니다. 근데 내가 감기에 걸렸어요. 그럼 병원에 가가지고 그냥 바로 받아오시죠. 근데 내가 고혈압이나 당뇨에 딱 걸렸어. 그러면 감기약처럼 알겠습니다, 주세요 하시는 분 계실까요? 사실 아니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고 하면 우리는 약에 대한 부작용이 있다라고 하는 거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평생 먹을 거면 좀 찝찝하다라고 하는 느낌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어디를 가시냐고 하면 한의원에 가십니다. 예전에는 이 한약을 달일 때 이렇게 부채질 해가지고 막 달이면 이 증기를 통해서 이 한지로 다 독소를 걸러줬다고 해요. 근데 요새는 한약 어떻게 달이죠? 중탕기에 다 때려놓고 달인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 한약 다 드셔보셨을 텐데 내가 그 한약재에 들어가는 한약재가 뭐뭐 다 들어가는지 다 알고 드신다 하시는 분 계세요? 사실 우리가 녹용 하나만 딱 들어간다고 해서 그게 다 흡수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조차 알지 못하는데 하나는 그 한약재의 원산지가 어딘지 다 파악하고 드시는 분 사실 없으시죠. 우리가 김치도 중국산이면 좀 찝찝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사실은 한약재는 거의 다가 중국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요새는 관심이 되게 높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발전된 개념으로 뉴트라슈티컬이라고 하는 단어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고 하면 nutrition이랑 메디컬의 합성어, 뭔지 그 느낌이 오시죠? 약간 자연에서 얻은 영양소로 약과 같은 기능을 내는 그런 식품들이 요새 각광을 받고 있고, 앞으로 한 2, 3년만 지나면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들리실 거예요.
근데 파마넥스라고 하는 제품은 사실은 거기 제일 부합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연에서 얻고 과학으로 증명한다라고 하는 모토를 가지고 있고, 사실 저는 제약회사를 신뢰하지 않아요. 그 제약회사는 돈이 진짜 많거든요. 건강기능식품을 팔아서. 근데 그게 거의 다 합성으로 돼 있죠. 근데 파마넥스 설립 스토리를 잠시 얘기해드리자면, 이 조셉 창 박사님은 뉴스킨 최고 연구자이시고 마이크 창 박사님, 이 두 청년이 계셨어요. 예전에 한의학이 서양의학이 되게 무시당했잖아요. 왜 그랬냐고 하면 서양의학 병원에 가면 우리가 진단을 어떻게 받으세요? MRI, 뭐 피 수치가 얼마예요? 이렇게 정확한 수치가 나오는데 한의원에 가면 맥이 좀 약하신 것 같아요. 화가 많으세요, 속에. 막 이런 얘기들을 좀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양 사람이 노란머리 사람들이 보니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두 친구를 불렀어요, 중국으로. 너희가 한번 증명해봐봐. 우리는 그래도 수천 년 동안 우리 중국 사람들이 이거를 먹고 치료하고 나왔는데 좀 억울한 면이 있다. 이래서 두 친구가 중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 한약재에 대한 연구를 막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이클 창 박사님은 5만여 종의 식물 추출물을 연구하셨고, 아 진짜 그게 약과 같은 효능을 내더라 해서 뉴트라슈티컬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셨어요. 이 두 친구가 원래는 제약회사였거든요. 미국에서 넘어가서 막 연구를 하다 보니까 임상에서 막힌 거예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너희 그만하면 됐다. 이제 돌아가라. 이렇게 딱 멈춘 거죠. 근데 젊은 친구들하고 공부를 해보고 진짜 좋은 게 있는데 제약회사에서 근무를 했잖아요. 아, 부작용 없이도 만들 수 있는 게 있다 해서 너무 좀 아쉬웠겠죠. 아쉬웠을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찾아가냐면 칼 주라시 박사님을 찾아갑니다. 이분은 저도 뉴스킨 파마넥스 와서 처음 들었거든요. 그 경구 피임약을 만드신 분이래요, 직접. 예전에는 우리 전쟁 시대에도 사랑은 핀다고 우리 어머니들이 6남매, 7남매 막 이러셨잖아요. 그게 경구용 피임 방법을 몰라서 그렇게 됐던 건데, 이분이 이거를 발명하면서 이제 세계 산아제한의 아버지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항히스타민제 같은 거, 우리 그 뭐지 비염이나 이럴 때 알러지 약 주세요가 거의 다 이거거든요. 이걸 개발하신 분이에요. 이거 두 개 개발을 하니까 얼마나 부와 명예가 있었겠어요. 그리고 세계 산아제한의 아버지 정도 되면 엄청나시겠죠. 그래서 영국 썬데이 타임즈가 선정한 1000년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30인에 드셨고, 그중에서 최근까지 살아계신 분입니다. 이분은 세계 원래 자기 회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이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도 제약회사에 있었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 부작용 없이 좋은 걸 만들 수가 있겠더라. 좀 도와주세요라고 이렇게 돈이 없어서 좀 도와달라고 얘기를 했겠죠. 이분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나는 산화제한도 했고 알러지에 관한 약도 발명을 했는데 부작용을 너무 많이 줬더라. 이걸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가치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회사를 팔고 그 파마넥스라고 하는데 공동 창업자로 들어가게 돼요. 사실 저는 이거 있으면 안 팔 것 같거든요. 이거 하나 좀 두고 여기 좀 투자할 수 있지만 이분은 완전히 새로운 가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본인의 회사를 팔게 됩니다. 이분이 들어오다 보니까 세계 유수의 투자기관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돈 걱정 없이 이거를 연구 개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은 제약회사가나 뭐 아니면 건강기능식품이나 되게 많지만 그것들의 설립 스토리는 사실 돈과 연결돼 있습니다. 그죠? 근데 저희는 일단 시작부터 달랐어요. 그러면 파마넥스라고 하는 제품이 그 회사가 되게 좋은 의도로 시작한 건 알겠는데 그래도 제품이 좋아야 먹겠죠. 그래서 저는 파마넥스는 각각의 특허받은 기술도 굉장히 많지만 이 6단계를 거치지 않으면 절대 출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6단계를 조금씩 풀어드리려고 해요. 저희는 자연에서 얻었다고 했기 때문에 원료 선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항산화 주스를 하나 만들어 보자라고 결정을 하면 어느 제품이 항산화에 제일 좋은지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죠. 노니라고 하는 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은 엄청나게 많이 이제 쉽게 사 먹을 수가 있지만 예전에는 진짜 강남 사모님들만 사 먹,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진짜 그 정도로 비쌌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희는 왜 노니 주스가 없냐고 하니 원료를 이렇게 공부를 해보다 보니 노니보다 정확하게 8배가 높은 항산화 효과를 가진 제품이 있더라. 그게 뭐냐고 하면 계기라고 하는 식품 열매이다. 근데 그게 어디서 자생을 하냐면 그 동아시아, 특히 베트남에서 많이 자생을 하고 있고요. 베트남은 공산주의 국가죠. 이게 나라에서 이거를 딱 막아놨어요. 못 가져가게. 근데 지금은 조금 풀렸다고 하는데 이거를 처음에 주스를 만들기 위해서 나라랑 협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3년 동안. 사실 이 주스 한 병은 35,000원짜리 이게 뭐라고 나라랑 협상. 그냥 사실 그냥 그저 그런 돈을 추구하는 회사라고 하면 포기할 법도 하지만 나라랑 3년간 협상을 해서 저희는 계기라고 하는 항산화 주스를 만들었어요. 그게 일단은 이렇게 원료 선정을 하면 이게 그러면 어디에서 나는 게 제일 좋은지 원료 수급을 해야 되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효과가 좋은 식품이 하나 있다고 해요. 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동충하초라고 하는 거예요. 이 동충하초를 우리가 되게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좀 써보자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어디 지역에서 제일 나는 동충하초가 좋을까라고 봤더니 중국 티베트 고원에서 나는 동충하초가 제일 좋더라. 예전에는 양귀비나 그 누구지? 진시황 이런 사람들이 먹었다는 그 동충하초. 왜 좋냐고 하면 겨울에는 곤충에 있다가 여름에는 약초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러면 겨울 내내 그 곤충 에너지를 다 빨아들여서 약초로 바뀌는 거예요. 사실 그 동충하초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진짜 먹도 못하는 사마귀, 거미 이런 등에서 나는 거. 두 번째는 저희가 쉽게 어디 회사에서 동충하초로 만든 제품이에요 하면 눈꽃버섯 동충하초라고 하고, 세 번째 진시황이 먹었던 그것은 엄청 비쌌대요. 그래서 티베트 고원 4,000m에 막 기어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죽거나 예전에는 군인들이 지켰기 때문에 총 맞아 죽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갔냐고 하면 이거 하나 따면 3대가 먹고 살 정도로 비쌌다고 합니다. 작년 시가로 1kg에 1억 4천만 원짜리. 이 동충하초가 저희는 알스퀘어드라고 하는 제품에 들어있고요. 여기서 좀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노화의 지표하면 우리 뭐 생각하세요? 주름 뭐 이런 거 생각하시죠. 사실은 폐활량이 노화의 지표가 제일 많이 된다고 해요. 30살 이후로는 폐활량이 1%씩 감소한다고 해요. 근데 이 1%를 올리려고 하면 그 63빌딩을 매일 올라가시면 된다고 해요. 근데 저는 별로 운동하는 거 싫어하게 생겼죠. <laughs> 못하겠더라고. 근데 이 알스케어드를 먹으면 정확하게 한 달 동안 먹으시면 7%가 올라간다고 해요. 그 정도로 폐기능에 좋은 식품이 여기 들어가 있고, 이렇게 두 개의 원료를 선정하고 수급을 했다고 하면 이 원료가 몸에 잘 흡수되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게 규격화 단계라고 합니다. 우리가 김치 담글 때 저기 강원도의 배추를 저희 엄마는 이렇게 사시고, 어디서 되게 태양초 고추장 되게 좋은 거 이렇게 사서 그거 두 개만 있으면 맛있는 김치가 되나요? 아니죠. 각각 집에 레시피들이 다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게 두 개 좋은 것만 있다고 해서 그게 절대 맛있는 김치가 되지 않는 것처럼, 비타민 C가 좋다고 해서 비타민 C가 100이 들어가고 뭐 D가 좋다고 해서 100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게 다 오로지 흡수되진 않아요. 그게 여기 예를 드는 유스스펜을 보시면 여기는 각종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3, 코큐텐까지 들어가는데 이게 정확한 배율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몸에 다 거의 흡수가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 그 규격화 요 블렌딩을 찾았던 게 뉴스킨에서는 되게 역사적인 날이라고 할 정도로 어렵다고 하고, 해운대 백사장에서 모래알 5개 찾는 거의 수준으로 되게 어렵다고, 어떤 확률인지 좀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이거 고객들한테 제가 유스펜 이렇게 딱 티업하고 갖다 드리면 야 너희 건 비타민이 뭐가 작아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절대로 기죽으실 필요 없고 그게 그만큼 들어가 있어서 우리 몸에 진짜 흡수가 잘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블렌딩을 하면 표준화 단계를 거쳐야 돼요. 이게 어떤 거냐고 하면 제가 아까 한약 말씀드렸죠. 한약은 사실 중탕을 해서 이거를 막 15포 이렇게 나눠 넣으면 색깔도 좀 다 다른 것 같고, 그거를 그래서 다 먹어야지 이렇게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가 그 여기 센텀에서 먹는 타이레놀이랑 저 서울에서 먹는 타이레놀이랑 똑같은 성분일까요?
아닙니다.
맞죠? <laughs> 다 약은 언제 어디서 누가 사 먹어도 똑같은 성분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 표준화 단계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이 알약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어요. 나 너희 거는 약 같아서 먹기 싫어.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먹기 가장 최적의 좋은 방법 형태로 만들어서 그 모양인 거예요. 근데 이 모양 하나하나에 건강기능식품이 일정한 비율을 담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이걸 해낸 게 표준화 단계고, 사실은 뭐 그런 거 있죠. 알약이 너무 커서 못 먹겠어, 되게 많아서 못 먹겠어, 막 이렇게 하시면 예를 들어서 하루에 비타민C 그 권장량을 다 채우려면 토마토 100개 드시면 돼요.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게 약처럼 해서 먹기 싫어했는데 진짜 얘가 토마토 모양이야. 그럼 드실 수 있겠어요? 그것도 이상하다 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계 하나하나 캡슐 하나에 이 정확한 티그린을 예를 들면 그 녹차의 카테킨 성분을 녹차 7잔에 있는 걸 다 추출해서 97% 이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거를 다 해낼 수 있는 게 표준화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요 4개만 해도 좀 어때요? 믿음이 가시나요?
네.
근데 안전하지 않다면 드실 수 있을까요? 안전하지 않다면 사실 못 드시겠죠. 저희는 안정성 검사라고 하는 걸 굉장히 많이 합니다. 홍삼을 예로 들면 저희가 홍삼을 외국으로 수출해요. 왜 그러냐고 하면 홍삼은 전 세계적으로 고려인삼이 제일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인삼이 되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외국으로 수출이 딱 되면 70%가 백해서 돌아온대요. 근데 누가 먹을까요? 그죠? 상상에 맡길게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고 하면 다른 나라는 자국민을 보호하는 게 굉장히 강해요. 요번에 어디지? 우리 중국발 그 비행기 다 돌려보내잖아요. 아직 우리나라 안 그러고 있죠. 근데 그런 것처럼 자국민을 보호하는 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들이 먹어야 되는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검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해요. 사실은 건강기능식품은 처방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의사가 뭐 처방을 해서 뭐 특별한 사람이 파는 것도 아니고 누구나가 팔고 누구나가 쉽게 먹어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확실해야 되는 게 맞는데 안타깝게도 저희 나라는 이런 원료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모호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그 인정받은 그 원료가 들어가면 인정해준단 말이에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게 안전한 환경에서 만들었느냐가 거의 포커싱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으로 수출이 잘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홍삼은 우리나라에서는 28가지 검사만 거치면 다 제품으로 출시가 됩니다. 근데 뉴스킨은 시키지도 않았지만 250가지 이상의 안정성 검사를 철저하게 해야지 검증이 돼요. 지금 말씀드린 5가지 단계를 거의 대부분 안 하고 있고요. 건강기능식품 회사에서는. 제약회사도 첫 번째 원료랑 이런 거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5단계만 거쳐도 굉장히 좋은데 아까 그 창창 박사님들이 왜 돌아왔다고 했죠? 임상, 돈이 많이 드는 임상. 사실은 그냥 건강기능식품만 만들어서 이윤을 많이 남길 수 있지만 그거를 임상 실험까지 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저희는 그 기능 입증 단계가 거치지 않으면 제품이 출시되지 않아요. 라이프팩을 예로 들면 라이프팩은 세계 최초로 식물 영양소가 들어간 제품이에요. 근데 세계 최초로 이 영양소를 넣었어. 식물 영양소가 왜 좋냐고 하면 우리는 동물은 추우면 어떻게 돼요?
도망가죠. 식물은요, 비가 온다고 움직일 수 있나요? 벌레가 내 몸에 붙었어. 이거 이파리를 쳐서 쳐내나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자생력이 굉장히 많은 게 식물 추출물입니다. 이걸 세계 최초로 만들어서 기능 입증을 해서 내보냈더니 미국은 법치국가이신 거 아시죠? 슈가 그 소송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이 논문에 대해서 100만 편이 나와도 이게 걸리지 않을 정도로. 왜냐하면 세계 최초로 식물 영양소를 만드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뜯어먹고 싶겠어요. 뭐라도 흠집을 발견하고 싶었겠지만 100만 편의 논문도 만들어지는 동안 절대 하나도 걸리지 않았고 그 정도로 기능 입증을 해야 되고, 사실은 저희는 키즈 제품도 있는 거 아시죠? 키즈 제품은 그러면 이 6단계 중에 아이들의 키즈 제품도 임상 실험을 했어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회사에서 아이들에게 기능 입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저는 진짜 몇 억을 준다고 해도 우리 아이를 하고 싶진 않을 거거든요. 근데 미국에서는 이게 왜 가능했냐고 하면 파마넥스라고 하는 회사는 미국에서는 그만큼 안전하고 정확하게 제품을 만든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키즈 제품도 다 임상이 거치게 됩니다. 이 정도 6단계라고 하면 좀 괜찮으신가요? 믿고 드실 수 있겠어요?
네.
저희 이거는 약간 이렇게 지우긴 했는데 저희 나라 건강기능식품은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 제품 개발하고 제조하고 최상의 품질을 위해 세계 원료를 각각에서 얻는데요. 그리고 포장. 그리고 여기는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프로세스 잘 안 보이시죠? 최고의 공 시스템과 프로세스. 그냥 잘 모르겠어요. 그 어떤 것들의 최고의 기준이 뭔지 모르겠고, 홍삼은 진짜 할 말이 많죠. 발효홍삼 이렇게 만들어진대요. 인삼 경작지 예정지를 선정하고 관리하고 발효하고 2차 발효하고 숙성하고 포장하고. 괜찮으신가요? 이런 걸 드시겠어요? 6단계를 거친 제품을 드시겠어요? 이름을 다 빼도. 그죠? 저희는 그 정도로 정확한 단계를 거쳐서 그 제품을 출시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PDR이라고 하는데 등재가 돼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에이지락이라고 하는 제품이라든지 뭐 G3 이런 게 다 등재가 돼 있고, PDR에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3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외국 회사 중에도 PDR에 등재돼 있습니다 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싸우시면 안 되고, 근데 저희는 정확하게 내과 의사들이 보는 처방전에 등재가 돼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간호사들이 보는. 그리고 미국은 예방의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건강식품만 올라간 PDR이 또 따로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제품들은 건강기능식품 PDR에 올라가 있는 거고, 저희는 내과 의사들이 보는 처방전에 정확하게 등재가 돼 있어요. 내과 의사들이 보는 처방전은 여기서 그 의사들이 처방을 해서 환자에게 문제가 생겨도 면책권이 이렇게 부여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다 만들다 보니 이제는 다른 회사들도 더 좋은 제품들을 더 만들겠죠. 그럼 저희가 경쟁력이 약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유전자 전문 기업인 라이프젠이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하게 됩니다. 유전자만 계속 연구를 하는 회사를 샀어요. 그냥 우리가 이제 기술 뭐 R&D가 아니고 이렇게 사가지고 유전자를 터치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30년 동안 원숭이를 연구했습니다. 한쪽에는 일반 식단을 주고 한쪽에는 칼로리 제한 식단을 30년 동안 원숭이 밥만 준 거죠. 그러고 나왔던 명제가 하나예요. 소식해야 오래 산다. 보시면 뭐 우리가 뭐 사람으로 치자면 피부라든지 뭐 머리카락 뭐 이런 윤기, 자세, 태도도 있지만 이 원숭이 눈빛 보이세요? 원숭이도 나이가 들면 이렇게 눈이 푹 들어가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런 소식해야 오래 산다라고 하는 명제를 가지고 연구를 해봤더니 실제로 유전자 지도가 있더라. 젊은 유전자 지도에는 파란 스위치가 켜지는데 늙으니까 이 빨간 스위치로 바뀌더라. 거기서 우리가 찾은 ageLOC이라고 하는 기술을 넣었더니 다시 세포들이 리셋되더라 하는 이 ageLOC 기술을 찾았어요. 만약에 ageLOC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거의 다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게 아니었다고 하면 아마 지금 미국에선 소송이 걸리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제품을 만들고 있고 내일의 나를 위한 타협 없는 기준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건 다들 많이 아시는 얘기일 텐데 그 정거멀즈 되게 좀 쓰거든요. 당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애들은 이게 좀 써서 못 먹어요. 저희 애들도 처음 먹을 때 못 먹겠다고 하더라고, 맛이 없어서. 근데 약 맛 없다고 안 먹이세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금 쓴맛이 없으면 좀 잘 팔릴 것 같아요. 나도 좋고 회사도 좋고 이윤을 많이 남기니까. 근데 이 해조칼슘이 조금만 빠지면 이 쓴맛이 없어지는데 이거를 절대 그게 없으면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회사는 그냥 사업자들 팔지 마세요. 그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타협을 절대 하지 않는 회사가 파마넥스입니다. 만약에 이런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면, 유산균이라면 좀 믿을만 하신가요?
네.
그리고 유산균은 제가 하다 보면 고객들이 요새 프리바이오틱스 되게 많이 얘기하시죠. 요새는 홈쇼핑에 프리바이오틱스 먹으면 살 빠진다고 막 이렇게도 광고를 하던데 저희 제품은 그 프리바이오틱스가 유산균의 먹이인 거 다 아실 거고 처음부터 그게 없으면 얘가 장까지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 있어서 절대 기죽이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 이런 회사가 만든 제품이라면 좀 믿을만 하시죠.
네.
시작이 다르면 끝도 다르게 됩니다. 지금 이 나이가 몇 살이시든 지금부터 이런 제품을 먹게 된다고 하면 내가 나이가 들어서 어떤 몸을 가질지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건강에 대한 개념을 좀 바꾸고 고객들한테 얘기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물고기가 아파요. 그럼 얘를 이렇게 들어서 의사한테 맡기죠. 그래서 병을 치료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어항에 이렇게 넣어줬어요. 잘 살겠죠. 근데 이 어항이 자꾸 더러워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물고기를 아무리 치료해서 다시 넣는다고 한들 그 물고기가 잘 살 수 있을까요? 사실은 힘들 것 같아요. 이 물고기가 사람이고 이 물, 그 어항 속에 있는 물이 우리가 먹는 식습관이라든지 생활습관, 운동습관이라고 생각하시면 요새 나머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바꿔서 건강에 조금 더 다가가시면 어떨지라고 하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강의를 준비해봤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